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객 감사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어떻게 BNI 회원에게 리퍼럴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비즈니스와 직접 관련이 없어 보이는 고객에게도 특별한 감사 선물을 제공해 보세요. 예를 들어 백안공이 스킨케어 제품을 고객에게 선물로 준다면 그 고객은 놀랄 것입니다. 선물을 직접 전달하면서 고객에게 전화를 걸어 감사의 말을 전하고 그들의 경험에 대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재구매 가능성을 높이며 리퍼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이런 특별한 접근 방식은 단순한 거래 이상의 가치를 창출하며 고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고객 감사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들에게 우리가 얼마나 그들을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방법입니다. 비엔아이에서는 이런 작은 행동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. 여러분도 시도해 보세요.